제가 요즘에 포천 지역을 특집으로 해서 계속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정말 가성비가 끝판왕이네요. 금액도 정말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찾은 집은요, 포천시 어은동인데 정말 극가성의 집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현장은요, 전 세대가 테라스가 있습니다. 거기에 넓은 거실과 주방, 일 번 방부터 삼 번 방까지 성인 자녀 방으로도 손색이 없는 넓은 실내 공간까지 오늘의 집 준비가 되어 있는데, 더 좋은 건요, 금액도 정말 많이 내렸고요, 입주금도 정말 작아요. 오늘 집 원픽으로 추천드리면서 바로 집 보러 가실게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집은요 정말 가성비가 있거든요. 실평수 서른세 평인데 전실 공간도 넓고요, 팬트리 공간까지 있습니다. 바로 만나보실게요. 와, 우리 집 전실 공간요, 사이즈가 정말 좋은데요. 성인 일곱, 여덟 분 들어오셔도 넉넉한 전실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은요 이렇게 시원한 어, 블루 계통으로 해서 템바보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집 전실 공간은요, 자전거도 한 두세 대 놓으실 수 있어요. 신발장 공간도 넉넉하게 키 큰 장 세 칸 되어 있고요. 매일 신는 신발도 정리할 수 있도록 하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고요. 짜잔, 이렇게 넓은 전실 팬트리 공간이 우리 집에는 있습니다. 와, 공간 진짜 넓다. 여기는요, 시스템 선반을 좌우로 놓는다고 하시면 웬만한 집에 있는 가정용품 다 넉넉하게 수납 가능하고요. 골프용품, 낚시용품, 잔짐 다 넉넉하게 놓을 수 있는 우리 집 창고 공간이에요. 외부 환기창 보세요. 와, 시원시원하게 시공되어 있죠? 삼연동 주문도요, 이렇게 화이트 프레임이라서 정말 깔끔한 느낌이 드는데요. 오늘의 우리 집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해 드렸거든요. 바로 만나보실게요. 오늘의 우리 집 실내 구조를 소개할게요. 전실 들어오자마자 오른쪽 편에는 우리 집 삼 번 방, 복도를 좀 더 들어가면 반대편 공간에는 우리 집 넓은 이 번 방, 그리고 그 반대편에는 우리 집 메인 욕실 공간과 복도의 끝을 나오면 넓은 주방 공간이 보이는데요. 반대편에는 더 넓은 거실 공간과 정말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집은요, 맨 안쪽에 넓은 공간인 일 번 방, 안방이 있어요. 와, 우리 집은요, 실내에 들어오니까 바닥도 깔끔한 유광타일로 마감되어 있는데 이 거실 폭 자체가 일 미터 사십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동간에 가족분들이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복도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벽체 공간도 깔끔합니다. 화이트 컬러의 wainscoting 마감으로 고급스럽게 마련되어 있고요. 오늘의 우리 집은요, 삼 번 방인데요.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가보실게요. 와, 진짜 사이즈 정말 좋다. 창가 자리 삼천백이십, 벽체 자리는요 삼천이백, 웬만한 서울 시내 안방 사이즈인데요. 우리 집은요 층고도 좋습니다. 이천육백이 나와요. 정말 환기채광도 꽉 잡았고요. 외부 환기창도 넉넉합니다. 우리 집 이 번 방, 삼 번 방은요 성인 자녀방으로 주셔도 넉넉한 공간이거든요. 가구 배치도 편안하게 하시면 되세요. 거기다 개별 난방까지 가능한 보일러 컨트롤러도 매립 시공되어 있고요. 제가 요즘에 포천 지역을 특집으로 해서 계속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정말 가성비가 끝판왕이네요. 금액도 정말 좋습니다. 다음은 우리 집 이 번 방 보실게요. 우리 집 이 번 방도 방 사이즈 정말 만만치가 않아요. 창가 자리는 무려 삼천이백, 벽체도요 삼천백이십이 나와요. 그리고 우리 집 이 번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우리 집은요 정말 가성비가 끝판왕인데요. 여기도 실입주금 정말 최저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다음 공간 가볼게요. 와, 침실 공간도 너무 좋고요. 메인 욕실 공간도 정말 넓거든요. 보실까요? 와, 메인 욕실 공간도 사이즈 정말 넉넉합니다. 바닥 부분과 위에 상부 부분에 타일을 색깔을 약간, 어, 변화를 줬는데요. 그래서 더 고급진 오늘의 우리 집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합니다. 거울 수납장 대형으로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웬만한 수건들 다 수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선반 공간도 넉넉하고 세면대, 변기까지 가족분들이 많으셔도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와, 사이즈가 정말 좋은데요? 주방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어떠세요? 여기도 정말 넓어 보이죠? 와, 우리 집 아일랜드 식탁 공간은 여기는요 팔 인용 식탁으로도 충분히 이용 가능하고요. 밑에도 하부장 빼곡하게 넣어 드렸습니다. 야, 이 길이만 하더라도 이 미터 삼십이 나오고요. 폭도 넉넉하게 일 미터 사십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 많이 놓으시고 가족분들 넉넉하게 식사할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 공간, 어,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냉장고는 전시 상품이에요. 예, 냉장고는 집에서 가져오시면 되시는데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마련을 해드렸고요. 수직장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레일 수납장이 있는데요. 식재료 편안하게 수납하고 이용할 수 있는 넉넉한 레일 수납장도 만들어 드렸어요. 와, 이봐 이봐. 아일랜드 식탁하고 주방 상판 간의 이 폭 보이시나요? 어머님들 움직임 동선 정말 끝내주고요. 아직까지 저도 편하게 쓰는 삼 구 가스레인지로 쿡탑 준비해 드렸고요. 어, 주방 상판 공간 넉넉하죠? 음식 하셔도 부족함이 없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주방창 정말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 가지 더, 우리 집은요 수납 공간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수납 공간 상부장, 상상부장까지 빼곡하게 다 넣어드렸거든요.
주방 바로 옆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인데 이 공간도 정말 넉넉합니다. 보일러실 겸용이고요. 옆쪽에는 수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일러 가리지 않고 대용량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외부 환기창 사이즈 보세요. 통창이죠? 예, 환기 채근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 밑에도 하부 수납 공간 이용할 수 있는 우리 집의 넉넉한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우리 집은요 점점 더 좋아지는데요. 이번엔 일 번 방 넓은 안방 공간 보실게요. 와, 우리 집 일 번 방 사이즈에 정말 끝판왕이네요. 외부 환기창도 와이드하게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폭만 삼천오백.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이 끝부터 저 끝까지 사이즈가 무려 육천삼백. 원 없이 넓은 사이즈의 붙박이장 충분히 시공 가능하고요. 이 뒤쪽으로는 파우더장까지 넉넉하게 놓으실 수 있어요. 공간 정말 끝내주죠? 안방 공간이 넓기 때문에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리 집 세컨 욕실도 보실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미닫이문이 있는 걸 좋아하는데요. 공간 활용도 잘 되어 있고요. 우리 집 세컨 욕실 공간도 정말 넉넉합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고요. 나머지 수납 공간이나 선반 공간, 세면대 변기까지 넉넉하게 가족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우리 집 세컨 욕실 공간이고요. 우리 집은요, 방 사이즈도 좋고 거실 주방 공간도 좋고요. 테라스까지 완벽하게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 공간 보실게요. 그냥 눈에 딱 봐도 거실 폭이 넓어 보이지 않으시나요? 우리 집 거실 창이 정말 널찍하게 삼면창이 되어 있는데 그 옆에도 벽면이 널찍하게 있거든요. 우리 집 거실 폭만 오 미터가 나오고요. 아트 월 공간은 폴리싱 타일 고급스럽게 처리가 되어 있죠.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티비는 칠십오 인치 티비인데 이거보다 더 큰 티비 벽걸이로 놓고 시청하실 수 있겠죠. 아트 월과 소파 공간은요 넉넉하게 삼천삼백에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소파도 오 인용 소파 넉넉하게 설치를 하실 수가 있고요. 벽체 공간은 화이트 컬러의 wainscoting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죠. 거실 폭이 오 미터나 되기 때문에 큰 티비 놓고 시청하시더라도 눈 전혀 안 아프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집의 제일 one pick 공간, 넓은 테라스 공간도 보실게요. 와, 우리 집 넓은 테라스 공간 정말 사이즈 장난 아닌데요. 이 폭만 무려 십일 미터가 나오고요. 충분히 이 공간은요 가족분들이 나오셔서 바베큐 파티도 하실 수도 있고요. 빨래를 넣으시는 건조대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스몰 카페나 아니면 스몰 수영장까지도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와, 정말 좋은데요. 근데요 이런 테라스가요 우리 현장에는 각 세대마다 다 있다는 거. 그러고도 금액 내렸어요. 이억대 중후반. 실입주금은 에이, 이것만 가져오세요. 이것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오늘의 현장은요, 포천시 어룡동에 위치한 정말 가성비 좋은 실평수 서른세 평 넓은 쓰리룸 타입 안내해드렸는데요. 오늘의 현장은요, 방도 넓고요, 거실도 넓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각 세대마다 하나씩 있는 정말 극가성의 쓰리룸 타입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오늘 현장의 분양가는 금액도 인하를 했습니다. 이억대 중후반으로 준비해드렸고요. 입주금은요, 넉넉하게 천만 원, 신용도에 따라서 더 적게도 입주가 가능하시니까요. 용기와 희망을 가지시고 오늘의 집 문을 두드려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거기다가 이 현장은 잔여세대 몇 세대 안 남았기 때문에 취득세까지 지원을 해주는 현장입니다. 빠른 연락으로 좋은 집 구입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의 연락처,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오늘의 집 안내 받으시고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까지 눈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